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, 이 사람은 그 당시로 말하면 재벌이었습니다. 오늘도 여기 보세요. 뭐 재산이 얼마나 많은지 여기 보니까 심히 부하여, 오늘 2절 말씀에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? 양이 3,000마리요 염소가 1,000마리라. 야, 이게 도대체 이 사람이 얼마나 부한지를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하겠어요? 양이 3,000마리라 그랬습니까? 아이고, 양 10마리만 있어도 그냥 그거 감당도 못할 텐데 3,000마리면 양을 어떻게 키우죠 도대체? 다 헤아릴 수도 없고 그걸 어떻게 관리를 합니까? 그렇지 않아요? 양이 3,000마리요 염소가 1,000마리라. 그런데 이 집에서 이 양털을 깎는다 그럽니다. 이제 양털을